네, 오늘은 한 번 심으면 평생 먹는 두릅 고기보다 맛있는 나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것이 바로 그 나물인데요. 제가 심은 지 4년째 봄에 첫 수확하는 나물입니다. 원래는 울릉도에서만 나오는 귀한 나물인데요. 요즘은 인터넷에서 모종을 구입해서 심으실 수 있습니다. 삼나물은 두릅맛, 인삼맛, 고기맛이 난다고 하여 삼나물 혹은 눈개승마라고 합니다. 식감은 두릅과 비슷하지만 더 쫄깃쫄깃하고 쌉싸름한 뒷맛이 납니다. 사포닌 성분이 있어서 몸에 좋다고 하는데 특히 혈관에 좋다고 합니다. 나물로 드실 때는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드시면 일품이고요. 양념장에 묻혀서 먹기도 하고 말려서 묵나물로 보관하면서 오랫동안 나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모종을 심으실 때는 햇빛이 잘 들고 물빠짐이 좋은 땅이 좋은데요. 저처럼 농막 주변 경사진 곳에 심으면 뿌리가 왕성하게 내려서 토양 유실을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한 번 맛보면 반해버리고 마는 삼나물, 농막 주변에 심으셔서 평생 맛있는 나물 드셔보시기 바랍니다.